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림동 순대볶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재료 소개 들어갈게요. 자, 이거는 시판 순대고요. 한 500g 정도 됩니다. 양배추는 한 두 주먹 정도 써볼 거고요. 깻잎 한 5장 정도, 통마늘 한 대여섯 개 정도, 당근 약간, 양파 반 개, 고추 2개, 대파 한 대 정도 써볼 거고요. 요거는 이제 깻잎은 싸먹을 깻잎, 아까 깻잎은 이제 야채 넣어서 같이 볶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들깨가루 꼭 필요하고요. 후추 약간, 다진 마늘 약간, 초고추장, 참기름 필요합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양배추는 깨끗이 씻어서 잘 잘라 주시고요. 그 다음에 대파는 반씩 이렇게 양배추 크기에 맞춰서 잘라 주시면 됩니다. 다 큼직큼직하게 길쭉하게 잘라 주시면 되고요. 자, 양파도 마찬가지고 길쭉하게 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고추는 약간 어슬썰기 하셔도 되고 그냥 송송송송 써셔도 되고요. 자, 통마늘은 그냥 반 개씩 대충대충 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한 두세 등분 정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깻잎은 그냥 기다랗게 대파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사실 이 깻잎보다는 이제 싸먹을 깻잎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깻잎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당근도 조금 길쭉하게 썰어줄 건데요. <clears throat> 당근은 많이 안 드시니까 없으시면 내지는 안 좋아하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당근도 이렇게 넉대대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야채 준비가 끝났고요. 자, 이제 순대를 조금 잘라 볼 건데요. 우리 이제 일반 순대랑은 좀 다르게 시판되는 순대는 조금 단단하고요. 단단하고 이게 좀 잘 깨져요. 그래서 너무 두껍지 않게 잘 썰어 주시고요. 이게 아무래도 하다 보면 조금 터질 수 있거든요. 그래도 조금 어쩔 수 없이 간격은 한 요렇게 이 정도 간격으로 해서 잘 썰어 주시면 됩니다. 자, 순대도 다 썰었으면 팬에 기름을 살짝 둘러주시고요. 자, 우선은 대파랑 양파 먼저 조금 볶아 볼게요. 대파랑 양파가 아니라 대파랑 마늘 딱 이렇게 꼭 구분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해서 살짝 먼저 볶아주도록 할게요. 살짝 대파 숨이 죽었으면 순대를 넣고 같이 볶아주실게요. 너무 센 불에 하면 다 터져버릴 수 있어서 조금 중불 정도에 살살살살 볶아주도록 할게요. 기름만 살짝 묻혀주시고 너무 세게 볶지 마세요. 이게 시판되는 순대는 왠지 좀 딱딱하고 그래서 탄순대라 그런가 이렇게 잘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되도록 터지지 않도록 살짝. <clears throat> 요즘은 이제 이렇게 일회용품으로 포장이 돼가지고 신림동 순대볶음도 다 포장이 돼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으로 주문을 하면 신림동에서 어느 유명한 집이나 이런 데서 직접 보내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맛있게 간편하게 이제 순대볶음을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또 하는 이유는 집에서 이제 분식이나 떡볶이나 이런 거 먹고 남았을 때 요런 거 이제 야채 조금 넣어가지고 같이 볶아 드시면 간편하게 이렇게 또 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해봐 드리는 거예요. 자, 후추도 살짝 뿌려주시고, 들기름도 한 큰술 크게 좀 넣어주고요. 다른 야채는 몰라도 양배추는 꼭 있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싸먹을 때 깻잎은 꼭 있어야 되고요. 자, 들깨도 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백순대 볶음을 할 건데, 들깨가 반드시 있어야 이제 그 맛이 좀 살아요. 그래서 순대 볶음 할 때는 들깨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이제 초고추장이나 이런 거에 들깨를 싹 넣어가지고 마늘이랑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제 순대랑 찍어 먹을 건데, 그러려면 들깨가 조금 있어야 됩니다. 들깨가 없으면 순대볶음을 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자, 순대가 볶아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다진 마늘 한 큰술 듬뿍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초고추장도 한 2큰술 정도 듬뿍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들깨 한 큰술, 참기름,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걸 찍어 먹을 거거든요. 그럼 아주 맛있는 고추장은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색깔이 살짝 불그스름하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없으면 고추장을 이런 느낌으로 해서 딱 해서 양념장을 만들어서 주는 거예요. 자, 다 됐으면 마지막으로 깻잎 살짝 넣고 마지막으로 살짝 볶고 마무리할 겁니다. 양배추가 숨이 충분히 죽을 때까지만 딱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남는 종이컵 하나 준비하셔가지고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 싹 넣고 요렇게 장을 올려서 요렇게 먹는 거죠. 보통은 이제 팬에서 이제 바로 지글지글 끓이면서 먹는데 이제 팬이 준비되어 있지는 않으니까 요런 식으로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양념장을 찍어 먹을 거기 때문에 제가 따로 간을 하지는 않았어요. 여기다가 소금이나 이런 거를 전혀 넣지 않았고요. 이렇게 해서 부족하면 양념장을 찍어 먹으면 되기 때문에. 간도 딱 좋고, 양배추도 아주 잘 익었네요. 순대 맛있습니다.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고 이렇게 싸서 먹어도 맛있는 순대볶음, 백순대볶음입니다. 신림동 스타일. 인터넷으로 주문하면 간단하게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만들어 드셔도 아주 맛있죠? 여러분도 순대볶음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